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한 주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기 원합니다. 교회가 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면서 현장 예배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쉽고, 또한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 교제하지 못함이 그립습니다. 이번 한 주간부터 생명의 삶의 순서에 맞춰 저와 함께 로마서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갈망하며 로마인들을 향해 쓴 편지입니다. 이 말씀의 시작점인 15절을 보면 바울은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 글을 시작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를 마주하고 있는 우리의 삶은 좋은 소식을 접하기보다는 나쁜 소식을 날마다 더 접하는 것이 익숙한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얼마나 더 나쁜 소식이 나올까 걱정과 염려 속에 매일 기사를 보는 것이 우리의 안타까운 마음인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 로마인들에게 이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가 삶을 살면서 원하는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있겠지만 바울이 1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좋은 소식은 바로 복음을 의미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바울은 이전에 본인이 사울일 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 자리의 우두머리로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들을 억압했던 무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눈이 멀게 되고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본인에게 가려졌던 것이 사라지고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자 새로운 삶, 바로 바울의 삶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삶이 마치 앞이 보이지 않고 어둠으로 가려진 것 같이 그러한 삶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각자가 이 복음, 이 좋은 소식을 삶 가운데 붙들고 살아간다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어둠과도 같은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복음이 우리 모든 삶을 차지하고 있나요? 단면적인 예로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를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지식과 지혜로 또 우리가 원하는 생각대로 우리가 바라는 마음들이 가득 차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나만 생각하고 이웃을 돌보지 못하는 이기적인 마음, 재정적인 어려움에 민감해진 마음, 그리고 자신의 실력과 능력으로 해결하려 했던 이 교만한 마음, 이러한 마음들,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었음을 우리는 적나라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루빨리 백신을 개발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우리의 욕심과 교만이 만든 바울이 오늘 본문 23절에 언급한 동물 모양의 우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직 변하지 않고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소식으로 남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밖에 없음을, 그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음을 우리 안에 가슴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오늘 하루의 삶들을 어떻게 마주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그 좋은 소식을 날마다 기억하며 그 복음을 우리 날마다의 삶에 붙잡으며 그 복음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참 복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오늘날의 삶을 이겨내기가 너무나 힘들 것입니다.
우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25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우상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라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찬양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에 가장 많은 관심을 쏟고 계십니까? 저는 저와 성도님의 관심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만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더욱 친밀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무나 쉽지 않은, 너무나 변칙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에 오로지 복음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의 삶의 자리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